구독, 좋아요 꾹! 꾹꾹. 아, 제가 오늘 눈썹과 하트 궁뎅이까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하트 궁뎅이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오늘은 눈썹만 해보도록 할게요. 눈썹 길이 한 요 정도? 요 정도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저기 <laughs> 이거 먹는 거 아니고. 아, 님! 개님! <laughs> 저리 가. 뭐야, 여기 있어. 뭐 구경 났어. 기다려봐. 아, 기다려봐. <laughs> 기다려봐. 아, 그림 좀 그리자, 지금. 아따, 진짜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일단은, 아, 베리야. 베리야. <laughs> 아, 좀만 뒤로 가봐. 그렇지, 뺄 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망고도 뒤로 앉아, 앉아, 앉아. 망고 뒤로, 뒤로 앉아. 아, 이렇게 힘을 줘. <laughs> 이렇게 힘을 줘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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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거 아빠가 눈썹 한번 그려볼게. 네. 이상하다. 눈썹 원래 이렇게 그린 거 맞나요? <laughs> 약간 이런 눈썹 맞나요? <laughs> 자, 이거 니네 눈썹 해줄 거야. 반영구 눈썹 해준다고. 자식들아. 자, 이번에는 망고를 해볼 건데, 아, 망고는 좀 까칠해서 아마 되게 싫어할 거예요. 근데 너무 싫어하면은 제가 안 하도록 할게요. 아, 테이프가 잘 안 붙는 것 같아.
그 양념 <laughs> 얼굴을 놓고 간식을 얻었죠? 미모를 잃고 간식을 얻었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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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파.
간식 주세요. 간식 받았어요. <laughs> 아, 미쳤다. 진짜 망고 미쳤다. 망고, 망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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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
앉아서 먹어.
앉아, 앉아. <laughs>
망고야, 너 진짜 먹을 거에 모든 걸 다 파이면 어떡해. 베리야, 일로 와. 너 다 먹었잖아.
아, 쟤 지금 정신이 없어서 <laughs> 눈썹에 붙어있는 것도 까먹은 것 같아.
망고는 걸 왜 뺏어 먹어.
<laughs> 아, 잘 어울리네요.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요. <laughs> 아, 여러분, 방송을 못하겠어요. 너무 배가 아파서. <laughs> 자, 얼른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베리도 한번 해봅시다.
아니, 앉아.
너무 웃기다 진짜.
자, 기다려야지 먹을 수 있어요.
저희 다음번에는 제가 하트 궁뎅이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앉아! <laughs> 하트 공둥이도 되게 귀엽겠네, 그쵸?
하트 궁뎅이는 다음번에 할게요.
기다리세요, 두 강지들.
한 번에 너무 많이 해버리면. 네.
자, 출동합니다.
자,
앉아, 베리 앉아.
아니야, 아니야. 베리야. <laughs> 아, 기다려봐. 아, 좀 줘봐, 줘봐, 나봐요. 잠깐만, 간식 줘봐. 베리야, 여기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베리야. <laughs>
줘, 이렇게 해서.
야, 여기. <laughs> 베리가 너무 잘 어울려.
베리 원래 눈썹 아니야?
<laughs> 너무. <laughs> 저기 님. <laughs> 아, 베리 원래 눈썹인데, 이거? 야, 베리야. <laughs> 아, 베리야. 베리야. <laughs> 베리야. <laughs> 털 뗄 때 안 아파요. <laughs> 하나도 안 아파요. 털에 잘 안 붙어요. <laughs> 저거 봐요. 그냥 떼줘요. 붙이지는. <laughs> 화장을 고치는 방법.